지난주 인천국제공항에서 출발한 한 국제선 비행기 안 승무원들은 통로 끝에서 갑자기 발견된 갈색 털뭉치에 경악을 금치 못했다. 작은 가방에서 삐져나온 그 털뭉치가 단순한 옷가지일 거라 생각했지만 승객들이 하나둘 고개를 돌리며 놀라워한 순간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다. 그것은 다름 아닌 별표 별표 트로트 왕자 김용빈의 반려견 김탄이었다. 김용빈은 일정 때문에 급히 미국으로 향하던 중이었다. 그러나 탑승 전부터 뭔가 비밀스럽게 안고 있던 작은 가방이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다. 이윽고 비행기가 이륙한 뒤 가방 속에서 미묘한 움직임과 함께 갈색 털뭉치가 고개를 내밀었다. 승객들은 깜짝 놀라 저게 뭐지? 라는 탄성을 쏟아냈고 일부는 휴대폰을 꺼내 촬영하기 시작했다. 곧 기내 전광판처럼 퍼져나간 소문, 저 강아지가 김용빈의 반려견 김탄이래 는 순식간에 에스엔에스를 도배했다. 김용빈은 여러 방송과 무대에서 종종 김탄 이야기를 꺼낸 바 있다. 힘든 연습생 시절 홀로 외로움을 달래준 존재이자 지금도 가장 든든한 가족이라고 강조해왔다. 그러나 팬들조차 몰랐던 사실은 이번 미국 일정에 김탄을 비밀 동행으로 데려왔다는 점이었다. 김탄과 떨어져 있으면 노래도 제대로 안 나옵니다. 이번 무대는 특별해서 꼭 같이 가고 싶었습니다. 김용빈은 입국 후 기자들에게 이렇게 고백했다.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뉴욕 도착 후 짐을 찾던 과정에서 김탄이 담긴 캐리어가 다른 화물 사이에 섞여 순간적으로 사라져버린 것. 한 공항 관계자는 갈색 털이 보이길래 단순한 의류인 줄 알았다 며 웃픈 해명을 내놓았다. 다행히도 수시간 뒤 다른 항공편 수화물 구역에서 김탄이 무사히 발견되었지만 이 일화는 현지 언론까지 보도되며 반려견 미국 표류 사건으로 불리게 됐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 러브비는 충격과 동시에 감동에 휩싸였다. 김용빈이 왜 그토록 김탄을 데려오려 했는지 이제 알겠다. 노래에 담긴 따뜻함은 결국 김탄 덕분이었네. 에스엔에스에는 김탄의 무사 귀환을 축하하는 해시태그와 응원글이 폭발적으로 올라왔다. 특히 미국 현지 팬들은 이제 김탄까지 우리의 스타라며 김용빈 부자를 환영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김용빈의 음악 세계를 다시 조명하게 했다. 그가 노래 속에서 보여주는 진심 어린 감정, 팬들을 향한 따뜻한 메시지는 모두 김탄과의 특별한 동행에서 비롯된 것임이 드러난 것이다. 전문가들은 김용빈이 무대에서 뿜어내는 감정의 뿌리에는 일상의 사랑과 유대가 있다 며 이번 사건이 그의 아티스트적 면모를 더욱 확실히 각인시켰다 고 분석했다.
비행기에서 시작된 갈색 털뭉치의 정체, 그리고 공항에서 벌어진 아찔한 실종 사건은 하나의 드라마처럼 전개됐다. 하지만 이 모든 중심에는 가수 김용빈과 반려견 김탄의 끈끈한 유대가 있었다. 이제 팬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김용빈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그리고 그의 곁에서 늘 함께하는 김탄까지 응원하게 되었다. 김탄과 함께라면 어디든 무대가 될 수 있습니다. 김용빈의 이 마지막 한마디는 또 한 번 팬들의 가슴을 울렸다.